얘는 칼을 보여줄 수 없어요. 하자를 아주 정성스럽게 냈어요. 탑로더도 하자를 자꾸 나에게 인사를 해주네. 따라하면 안 됨. 따라하면 님들 진짜로 신고당해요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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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제가 특별히 해서 보내주는 건데 님들 또 봉투가 나오고 또 봉투가 나오고 그 챌린지 아시죠? 그걸 할 거예요. 이것까지 하자를 못 낼 수가 없지. 여러분 칼 보셨다면 진짜로 죄송합니다. 이건 제가 특별히 하자 안 내주는 건데 제가 착해서 안 내주는 거예요. 나빠서 안 내주는 게 아니라. 누가 봐도 지금 이게 하자가 보이잖아요. 하자를 가릴 거예요. 어떻게 가리냐? 다 방법이 있죠. 일단 진짜 대따 조그맣게 만들어놔요. 잠깐 접어주고 이렇게 <laughs> 만들어줄게요. 아, 좀 사기가 의심되잖아. 하지 말고 그냥 해주세요. 너무 잘 되지 그럼. 그치, 너무 잘 돼요. GGG GGG. 아차. 5번 이상 더 감싸야 할 것 같은데 웃자는 이거 내는 이거 5번 이상도 못 감는데. 또 해줄게요. 진짜 이 정도면 거의 뇌절일 듯. 그쵸? 다 감싸고 올게. 힘들어요.